녹화하는 프로그램 중에는 용량이 제일 클 거예요.
왜지?
그게 좀 단점인데 근데 좀 편해. 그 기능도 많고 깔끔해.
기능은 따리, 따로 필요 없는데? 캡도 단축키 해놓으면
하기사 그것도 잠깐만. 어 뭐야, 시작했네.
서로 루시오 죽고 싶다.
이번엔 스파링이 스파렌이 딜러네.
아 바꿨구나. 아우 둔피했네. 일단 칭찬 점수 일 점.
트레가 어, 네.
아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오리사 낙선할 뻔했다. 뭐 일리오스면 따시우의 맵인데 한번 안 보여주나? <laughs> 아 따시우의 맵인데.
나치.
메인 딜러보다 딜 더 잘 넣 잘 아 뭐야 더 잘 넣는 맵. <laughs> 아 아깝 아깝다. 대체가 되긴 한데 여기가 거점이 멀어 갖고 되게 좋다.
오, 야, 따카리 잘하네.
뭐야 언제 죽었어 또.
와, 엄청.
<laughs> 어 뭐야.
와,
아 트레 봤어야 되는데. <laughs>
그렇다. 인간
에? 잘못 친 거겠지?
<laughs> 냅두는 건가, 이거?
뭐야?
밥, 프리, 아니, 밥이래. 애쉬 위치 봐. 너무 좋다.
야, 카르페 디엠 누구야?
까르페디엠 누구예요?
카르페디엠
저 새끼, 저 새끼 공갈 쳐주려고.
방금 채팅으로 궁 하는 거 알려줄라 했었는데.
새끼 미친놈인데?
아니, 아니. 마야, 그런 말 하면 안 돼.
아 일단은 근데
놀랍게. 예, 관전자 채팅은 다 같이 하, 보이는 거 안, 모르는 것 같은데. 일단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계세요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 봐준다, 봐준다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니까 관전자 채팅이 나이스 정원.
댕구튜브 봐준다. <laughs> 둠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니, 아니, 관전자 채팅이 우리 관전도 보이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.
예. 아니 근데
아니, 그건 괜찮은데, 아니, 첫 번째 말이 좀 의심이 되는데?
네.